와, 드디어 다 빠지고 한 팀 남았다.
아, 진짜 전쟁이었다.
오늘 무슨 날이냐? 왜 다 고기를 먹으러 이렇게 많이 와?
네가 아까 오늘 사람 없겠다 이래서 그러잖아.
얘들아, 손님 계실 때 밖에서 떠들지 마라.
네. 배고프다.
나도.
아, 우리 타임 왜 밥 시간이 없냐?
우리 타임이 좀 애매해.
아, 맞다. 나 아까 전에 손님 고기 구워주는데 배에서 꼬르륵 소리 겁나 크게 나는 거야.
그래서?
그래서 그 테이블 끌리는 소리 척하려고 배로 테이블 겁나 밀었어.
<laughs> 아이씨.
얘들아, 떠들지 말라니까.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사장님 계산해 주세요.
예.
야, 전화 치우자.
오케이.
아. 어? 야, 이거 봐봐. 와, 겁나 아깝다.
그러니까 왜 이렇게 많이 남겼어?
야, 이거 우리가 먹을래? 아, 어차피 버리는 건데.
어? 뭐 어떻게 먹어? 생으로 먹어?
나 주방에 브루스타 어디인지 알아.
아이씨.
네, 맛있게 드셨어요?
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얼마요?
예.
너 안 먹을 거야?
아니, 먹자.
오케이, 그럼 내가 이거 일단 주방으로 들고 들어갈게.
오케이.
간다.
빨리 가.
어, 태용아.
네?
영수증 종이 좀 갖다 주라.
아, 예.
야, 영수증 종이 갖다 달라니까 왜 주방으로 가?
아, 제가 그 주방에서 본 거,
어?
그...
사장님! 여기요.
어, 고맙다, 그나마. 네, 영수증 바로 드릴게요. 이거 하고 손님 없을 때 수저도 좀 채워놓자.
네.
야, 그나마 저 안에 저 저거 한번 봐줘라. 내가 이거 내가 하고 있을게.
아, 어. 뭐? 이거 뭐야? 이 새끼 완전 야무지게 차려놨네? 와, 진짜 맛있어. <laughs> 야, 나 된장통 무거워서 그러는데 너가 좀 옮겨주라.
아, 오케이. 와, 씨, 남은 거 다 갖다 놓았네.
와, 와 진짜 맛있다.
가게 왜 이렇게 냄새가 안 빠지는 거 같냐?
아, 그러니까요.
태용이 안에서 뭐하냐?
된장통 옮기고 있을걸요?
아, 뭐 된장통을 하루 종일 옮기고 있냐.
사장님! 제가 가볼게요.
나와서 빨리 수저 닦으라 그래.
네.
아, 깜짝이야. 왜 왜? 사장님 나 찾아?
어, 야, 나도 이제 못 들어오거든? 여기 다 정리하고 나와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야, 잠깐만.
왜?
먹고 가. 씻고 나가.
음, 야, 이 맛있는 걸 왜 남기고 갔어?
야, 여기 내가 정리하고 나갈 테니까 나가 있어.
음.
아, 진짜 오늘 진짜 개탄.
야,
깜짝이야. 아, 왜 왜? 나 찾아?
나 하나만 더 줘.
아씨, 깜짝이야. 사장님.
화장실 가서 괜찮아. 음.
나가 있어, 나가 있어.
<laughs> 와.
아, 진짜 행복하다, 씨.
뭐하냐?
아, 아 이거 손님이 남기고 가셨는데 배고파서 제가
저 김치랑 콩나물은 누가 꺼냈어?
아, 그건 제가 남은 거 그냥 같이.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가서 밥 두 개 퍼와. 고기 먹었으면 볶음밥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아,
니들 알바하다가 배고프면 내한테 말해. 어? 너네 부모님이 아시면 얼마나 속상하시겠냐.
네.
네.
됐어, 먹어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와, 진짜 맛있는데요?
공짜니까 맛있지.
<laughs>
사장님.
네!
네!
야, 먹어, 먹어. 사장 나야. 아이고, 예.
You could have been the one who made me feel home. What a crime and what a